아니, 본인이 뭔데 날 신문하죠? 본인이 무슨 판사라도 돼요?
엄청 두꺼운 소장을 받았습니다. 원고 김땡주 전 감사실장입니다. 피고 이은희, 그리고 이은희의 아버지, 명예훼손 유튜브 방송으로 인한 정신적 물질적 피해 배상의 소 청구 취지, 피고들은 원고에게 1억 원을 배상하라. 피고 이은희가 방송한 지구인 자연농장 유튜브 방송으로 명예가 훼손되었고 이들 조직원으로부터 <laughs>
안녕하세요, 지구인 가족여러분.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세나입니다. 제가 이렇게 혼자 나와서 얘기하는 건 처음인데요. 혼자 영상을 찍는 이유는 남원시청 전 감사실장 김땡주가 저와 저희 아빠한테 손해배상 소장을 보낸 거 기억하시죠? 그 소송에 대해서 오늘 두 번째 재판이 있었는데요. 그 손해배상 소장의 내용은 지구인 자연농장 유튜브 방송으로 인해서 자기의 명예가 실추되었다고 본인한테 1억 원을 배상하라. 네, 이 내용입니다. 아, 이 근거 없는 1억 원. 너무 웃기죠? 네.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소장을 읽으면서 맞춤법도 틀리고 저희 지구인 가족분들을 조직원이라고 표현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소장인데도 참 문구 하나하나 읽으면서 빵빵 터졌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이 소장 내용만큼이나 재판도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 김땡주는 지구인이 귀농 사기극을 벌이고 있다면서 본인 나름대로 지금 그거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아, 뭐 본인을 명탐정 명탐정 하면서 그렇게 조사를 하고 있는데 참 어떻게 조사를 했길래 그런 결론이 나왔는지 그 조사력 참 대단합니다. 여튼 이 김땡주는 본인이 조사를 하면서 그 나온 내용이 있잖아요. 네, 손해배상 재판의 준비서면에 본인이 조사한 그 내용에 대해서 저한테 또 질문을 했더라고요. 피고 이은희 신문사항. 네, 이래서 쭉 올렸어요. 아니, 본인이 뭔데 날 신문하죠? 본인이 무슨 판사라도 돼요? 그 질문들은 이 손해배상 소송과 전혀 상관이 없는 질문이라 제가 답변할 의무가 없어서 답변은 하지 않았고요. 그 질문들이 뭐냐 하면 중학교 수학교사 근무 경력, 남원시 농정과 최초 방문일자, 주택부지 매매계약, 귀농창업 및 주택구입 지원사업 신청, 귀농인 심의 및 선정, 귀농사기비 10억 원 내역을 제출하라, 귀농사기극을 위한 사전계획 음모. 아니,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번 소송은 손해배상 소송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이 소송이랑은 전혀 상관없이, 아니 김땡주씨, 손해배상 뜻 모르세요? 손해배상은 A가 어떤 행위를 하고 B는 그로 인해서 손해를 입었다. 그래서 A는 B에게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 아니 이래야 되는데 손해배상이랑 전혀 상관없는 내용을 주장하고 있으니까 재판에서도 판사가 이상하게 생각하죠. 여러분 남원 판사 아시죠? 지구인이 피고든 원고든 늘 지구인을 취조하고 힘들게 했던 그 남원 판사. 아니 남원 판사조차도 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피고 제가 어떤 행위를 한 것과 원고의 명예가, 김땡주의 명예가 유튜브 방송으로 인해서 훼손되었다는 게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지 의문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판사의 표정에서 <laughs> 너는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장을 내서 날 이렇게 힘들게 하냐. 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남원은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소장까지 다 받아주는 건가요? 이런 앞뒤가 맞지 않는 소장을 받아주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김땡주 자료에 주장만 있고 증거를 너무 안 내니까 판사가 증거가 안 모이고 있으니까 제발 한 번에 증거 좀 내달라고 사정을 했어요. 참 지금 생각해도 판사가 증거 좀 내라고 이렇게 사정사정하니 참 그 재판 안 보듯 뻔하죠, 여러분? 네. 손해배상 소송은 원고가 증거를 적극적으로 제출을 해서 자신이 입은 손해를 입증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으니까 처음 재판 때랑 두 번째 재판 때 모두 이 판사가 김땡주한테 이런 게 부족하고 저런 게 부족하고 이건 또 의문이다. 증거 좀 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얘기만 해도 한 재판이 20, 30분 흘러가거든요. 그러고 나면 저는 듣고 있다가 마지막에 할 말만 하고 재판이 그렇게 끝납니다. 아니 무슨 재판이 이렇죠? 이런 황당한 재판은 처음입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그놈 목소리 사건 기억하시죠? 김땡주가 저희 아버지 전화번호를 알아내서 집단 자살 사건인 오대양 사건을 얘기하면서 협박한 그 사건이요. 그거 저희가 개인정보법 위반으로 남원경찰서에 고소했는데 무혐의 처리가 나와서 지난 3월달에 고등법원에 재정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8월인데 결과가 나오지 않았어요. 이 소송이랑 관련해서 김땡주는 재정신청 결과가 나오면 법원에 제출하겠다고 하는데 아니 본인이 협박 전화한 게 뭐가 이렇게 당당해요? 남원경찰서에서 무혐의 나오면 그게 다예요? 그거 다른 지역에서 조사했더라도 무혐의 나왔을까요? 그 전화 받고 저희 부모님 너무 충격에 빠지셔서 정신과 치료도 받으시고 네, 고통 속에서 사셨습니다. 그런데 이 김땡주는 그것도 모자라서 이 손해배상 소장을 저뿐만 아니라 저희 아빠한테까지도 네, 소장을 보냈어요. 이 김땡주의 주장은 본인이 딸을 가진 부모로서 제가 너무 걱정이 돼서 저희 아빠한테 전화를 했는데 저희 아빠가 본인이랑 통화한 녹음 파일을 올바한테 유출시켰다고, 그래서 저희 아빠도 이 소송에 피고로 넣었답니다. <laughs> 네, 정말 뭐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요. 아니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사는지 모르겠어요.
2022년 같은 세상에서 살고 있는 사람인지도 의문스럽고요. 저희 아버지와 김땡주가 통화한 내용은 올바를 명예훼손한 내용인데요. 그래서 저희 아빠는 딸의 친구가 욕을 먹고 있는데 당연히 그걸 알려줘야지. 아니 세상에 그런 내용을 듣고도 가만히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 여튼 이 재정신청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김땡주가 저희 아버지한테 협박 전화를 한 거는 변함이 없는 내용입니다. 이 손해배상 이 재판에서도 김땡주가 계속 주장하는 내용이 이은희 저의 수료증은 위조되었다. 그리고 이것은 사기 귀농이다. <laughs> 네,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주장이랑 손해배상 소송이랑 무슨 연관이 있냐고요 도대체. 이번 재판에서도 김땡주가 그 수료증 누구한테 받았는지 그것만 얘기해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판사가 잠깐만요 이러면서 다른 데로 말을 돌렸어요. <laughs> 네. 판사가 들어도 말도 안 되는 거죠. 수료증이랑 이 소송이랑 무슨 상관인데요? 수료증에 관해서 한마디 하자면 저는 사기꾼 김씨가 시키는 대로 성실하게 귀농귀촌 교육을 받았을 뿐이고 수료증에 대한 것은 잘 알지 못합니다. 신청도 수료증도 모두 사기꾼 김씨가 알아서 했고요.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사기꾼 김씨한테 문제 제기를 해야 되지 저한테 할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수료증 관련해서 나를 사문서 위조죄로 남원경찰서에 고발했다고 하는데 아니, 내가 무슨 사문서를 위조했어요? 내가 사문서 위조했나? 그 문서가 위조되었다면 사기꾼 김씨를 고발해야지 왜 나를 고발하는데? 아, 너무 어처구니가 없고 남원시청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시장, 그 다음에 부시장, 네, 그 다음에 감사실장입니다. 이런 사람이 남원시청의 고위공무원이었다니 참 남원의 수준 짐작이 가네요. 그리고 준비서면에 김땡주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이렇게 명백한 증거가 있으니 본인한테 1억 원을 배상하라. 그래서 판사가 그 1억 원 근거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그 1억 원의 근거 어떻게 제출할지 참 궁금하네요. 무슨 근거를 댈 수가 있을까요? 참 이렇게 주장만 하고 근거를 못 대는 걸 보면 최근에 저랑 곰씨한테 절도죄 고소장을 보낸 전씨가 생각이 나네요. 어쩜 이렇게 비슷하죠? 네? 증거 좀 제출하세요. 증거 좀. 정말 황당한 고소장에 황당한 재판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가만히 있으면 그런 황당한 주장들이 사실이 되어버리는 이곳 남원이기 때문에 저희는 어떻게든 대응을 해야 합니다. 남원에 와서 별의별 일이 다 생기고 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잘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소장을 받고 재판이 이어지고 이런 힘든 시간 속에서 지구인 가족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 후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즐거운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